조직스토킹의 음모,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가 특정 목표를 노리는 충격적인 이유. 조직스토킹의 개념 이면에 숨은 음모. 조직스토킹이란 여러 개인이나 집단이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감시하고 괴롭히는 일련의 행동을 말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종종 사회적 인식이나 법적 제재가 부족한 상황에서 이루어지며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해자의 다양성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가해자는 다양한 직업군에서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등 평범한 직업을 가진 이들이 특정 목표를 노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은 특정 지점을 중심으로 집단적으로 행동하며 심지어는 무심코 지나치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직업군의 사람들은 자신도 모르게 조직의 일원이 되어 피해자를 괴롭히는 구조 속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불쾌한 언어와 괴롭힘의 실태. 조직 스토킹의 주요 특징 중 하나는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언어 사용입니다. 피해자는 거리에서 누구나 들을 수 있는 소리로 죽어라는 욕설을 듣거나 멀리서 소리치는 조롱에 시달리게 됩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 그리고 국적을 불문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까지도 이 과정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을 심각하게 해치는 요소입니다. 생활소음과 끊임없는 불안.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생활소음 속에서도 괴롭힘을 경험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사용되는 특수장비는 불쾌한 말과 함께 피해자에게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가하게 됩니다. 이러한 행위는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더욱 힘들게 만들며 불안감과 두려움을 증폭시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한 괴롭힘의 대상이 아니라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타인의 자유의지를 심각하게 침해할 수 있으며 잔혹한 심리적 신체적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